종말론 제사십 번째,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다에서 나온 넷째 짐승이라는 말씀의 제목이 됩니다. 바다에서 나온 넷째 짐승. 바다에서 큰 짐승 넷이 나왔는데 그 첫째는 이제 그 날개, 두 날개가 있는 사자 같고, 두 번째는 곰, 세 번째는 표범, 네 번째는 이제 이름이 붙여지지 않은 어, 큰 이가, 철로 된 이가 있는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벨론, 페르시아, 그 다음에 헬라, 그 다음에 로마에 이르는 제국들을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짐승은 로마를 말합니다. 로마. 로마 제국은 바로 철기 문화가 발달된 나라요. 바로 쇠로 된 큰 이를 받은 짐승으로 표현되고 있죠. 자, 이 로마 제국은 나중에 다른 나라가 와서 이제 로마 제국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제국은 바로 동로마, 서로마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로마 제국은 그 신상으로 보게 되면 머리 금, 그 다음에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바로 동, 놋이죠. 그 다음에 두 종아리는 바로 쇠로 된 종아리로 표현되고 있고, 종아리가 이어지는 열 발가락 중에 일부는 쇠로 된 발가락이고 일부는 진흙으로 된 발가락이다. 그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로마는 다른 나라의 침공에서 멸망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분열해서 좌초되었다. 그 열 뿔, 열 발가락, 그런 말씀을 통해서 이 여기서 나오는 이제 작은 뿔 하나가 나오는데 그 뿔이 이제 그 로마에서 나오는 작은 뿔이죠. 그래서 이 열 뿔 열 나라, 바로 열 발가락 시대 때 그 이어지는 로마는 계속적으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로마의 그 잔해, 로마가 명맥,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것은 바로 이탈리아 로마시에 있는 교황청입니다. 바티칸 교황청은 바로 로마라고 하는 도시 국가입니다. 그래서 한 국가의 모든 걸 다 갖춰 있는 바로 교황청이죠. 사실은 인구도 얼마 안 되고 도시국가에 불과하지만 전 세계 백육십여 개국의 어, 사제를 파견한 바로 엄청난 국가이며, 또 로마 교황청의 교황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대한 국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로마는 이 로마시 교황청으로 이어서 그 명맥이 계속 이어져, 이어져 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이 넷째 짐승, 육십구 레의 시점에 가서 아닥스타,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에 시작된 바벨론 왕부터 시작된 그런 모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 그런 모든 수난, 그런 모든 과정, 과정이 육십구 일에까지의 모든 일로 거기에 이루어지는데, 그 과정이 나오는 네 가지 나라의, 네 가지 제국의 흥망성쇠가 그 과정 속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과정 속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계속적으로 헤매고 있다가 결국은 로마 식민 통치 당시에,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은 전 세계로 이천 년 가까이나 흩어져서 완전히 어, 고통 가운데 있게 되는 그런 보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기적적으로 이스라엘이 회복되었고, 마지막 때 로마서 십오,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처럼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이방인의 충만한 추가, 수가 차고 난 이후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 남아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칠십 일의 시대가 이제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고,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종말의 때를 깊이 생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네 번째 짐승, 바로 로마로 표현된 넷째 짐승에 대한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다니엘 제칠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그래서 열 뿔이 있는 짐승으로 나오게 됩니다. 열 뿔. 근데 다니엘 이 장에는 신상에서는 바로 두 쇠로 된 종아리가 그래도 열 발가락으로 이어져 있죠. 열 발가락으로. 열 발가락으로 이어져 있어서 한쪽은 쇠요, 한쪽은 진흙이기 때문에 서로 뭉쳐지지 않는다 말씀이 나오는데, 이 팔 절에 다니엘 칠 장에서는 그 내용이 점점 세밀하게 나온다. 팔 절, 다니엘 칠 장 팔 절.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그 열 뿔 그 사이에서 작은 뿔이 나왔다는 겁니다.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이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하였더라. 이 말씀의 예언을 이제 로마 교황으로, 교황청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로마가 이제 결국은 열뿔, 열 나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첫 번째는 동로마, 서로마로 나눠지고 되고, 종아리가 세로된 것처럼, 그 다음에 열뿔, 열발가락 시대로 나눠지는데, 로마가 열 가지 왕조로 나눠지게 됩니다. 열, 열 가지 왕조. 앵글로색슨족, 프랑크, 알레마니, 벌건디언, 반달, 예, 구에바, 동고트, 서고트, 헤를리, 룸바르트. 그 여기 나온 앵글로색슨족 같은 경우는 지금이 영국이라고 볼 수, 영국으로 그대로 남아져 있고, 이 중에 대다수가 지금 현재의 국가로 유럽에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개의 그 국가 중에, 족, 왕조 중에 세 가지, <clears throat> 세 가지 족속을, 세 가지 왕족을 로마 교황, 교황권이 가장 득세했을 당시에 세 가지, 세 명, 세, 세 왕조를 바로 완전히 뽑아버리죠. 뿌리까지 뽑아버리는 그런 일까지도 교황청에서 교황의 그 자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교황이, 교황권이 거의 황제의 그런 모든 걸 다 능가할 엄청난 권력을 가질 때가 있어서, 그래서 중세 종교 암흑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무려 한 천이백 년 이상가량을 바로 로마 교황이 모든 걸 아우르는 그런 시대가 와서, 그때 이제 로마 교황이 타락하게 됩니다. 로마 교회가 엄청나게 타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중세 유럽 시대의 로마 교회의 타락이 바로 교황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면죄부를 발행하고 그 수많은 부정부패와 온갖 죄악된, 여기 나온 것처럼 그 사람이 눈 같은 눈들이 있고 입이 있어서 큰 말을 하게 돼서 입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교황을 믿고 우상 숭배하고 엄청난 만행을 자질렀습니다. 그래서 약 천이백 년가량, 천, 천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로마 교황, 로마 교회가 바로 하나님을 믿고 로마 교황이 하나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 구세주 되신다는 걸 믿고 믿음으로 고백했던 초대교회의 믿음을 가진 믿음의 하나님 사람 그리스도인들을 종교재판이라는 이름으로 죽였습니다. 그게 최소한 오천만 명에서 한 일억 명가량을 죽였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려 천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로마 교회의 교황이 저질렀던 그 대대로 이루어졌던 그런 모든 것이 너무나 엄청나서 그게 극에 달아서 결국은 루터의 칼빈의 종교개혁이 그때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 로마 교회, 교황권의 그런 모든 걸 대항하고 담대히 나가서 바로 프로테스탄트, 바로 개신교가 생겨진 것이죠. 근데 그 속에서 대부분 개혁이 됐지만 그 속에서 그거 그 로마 교회와 교황이라는 그런 제도와 그런 것을 그대로 남겨두고 지금 조금 변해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때 당시에 그 중세 종교 암흑 시대의 그때였었다면 다 죽었죠. 다 죽었죠. 지금은 꼭 죽은 것 같이 숨지고 있지만 지금 점점 마지막 때가 다가면 다가올수록 로마 교황, 지금 교황권이, 지금 천주교의 교황이 지금 엄청난 그런 여러 가지 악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라는 종교를 통합한다는 그런 명목하에 그걸 주관하고 있는 게 바로 교황이죠. 로마 교회 천주교이고, 이 마지막 때 많은 음녀들의 어미로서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로마 교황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를 분별하는 자리에 들어가야죠. 로마 그 교황권, 저 천주교회는 우상을 자꾸 만들잖아요. 성모 마리아상을 만든다든가 무슨 성인상을 만들고 뭐 그래가지고 자꾸 교황이 하나님과 우리 사람이 대리자로서 중재자로서 예수님을 제쳐놓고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이단적인 요소, 우상 숭배 그런 것이 너무나 많죠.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런 것이 너무나 많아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십 계명의 제이 계명에 완전히 위배되기 때문에 그게 자꾸 걸리니까 천주교에서는 아예 십 계명의 두 번째 계명을 빼버렸습니다. 성경 말씀을 아예 빼버렸어요. 변개시켜버린 겁니다. 이런 모든 말씀을 통해서 천주교회가 지금 굉장히 겉으로는 거룩해 보이고 굉장히 세계 평화를 얘기하고 막 그렇게 보이지만은 중세 유럽 시대에 무려 천이백 년가량을 그리스도인들, 참된 믿음의 사람들을 거의 오천만 명에서 일억 명가량을 죽인, 종교재판을 통해서 죽인 엄청난 악행을 저지른 집단이었다라는 것. 그걸 깨달아야 되고, 지금도 역시 더블유씨씨라는 종교통합, 바로, 바로 뭐 그런 모든 우상을 숭배하는 바로 종교 다원주의를 거의 주도하는 모든 주도적인 세력이 바로 로마교회, 천주교회 교황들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서 이 마지막 때 음녀에게 미혹당하지 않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자, 이 넷째 나라, 바로, 바로 넷째 짐승이 바로 그런 말씀이 되죠. 다니엘 제이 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니엘 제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종아리는 쇠인데 양쪽이죠. 그래서 동로마, 서로마로 나눠집니다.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더라. 그래서 쇠와 진흙으로 그 발이 발가락, 열 발가락이 그렇게 나눠지게 된다. 그런 말씀이 되죠. 다니엘 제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넷째 나라는 강하리가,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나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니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할 것이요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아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열가락발, 열가락, 열불 시대가 바로 오게 되는데 로마 제국이 멸망한 후에 그게 이어지는데 그 열불, 바로 열발가락 시대 때가 <clears throat> 유럽 전역이 열 개의 나라로 나눠지게 된다는 뜻이요. 그런 모든 것이 지금 현재는 열 개의 나라가 아니라 이십 몇 개국이 됐죠. 또한 이 모든 것은 바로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이제 나눠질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쇠와 진흙이 합쳐지지 않은 것처럼 전 세계가 서로 통용하고 서로 하지만 합쳐지지 않을 것을 얘기하고 있고, 약자와 강자가 함께 공존합니다. 그 옛날에는 약자는 그냥 강자한테 먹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지금 약한 나라와 강한 나라가 같이 공존하죠. 같이 공존하죠. 섞이질 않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서 이 마지막 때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열 개의 나라로 나뉘는 것처럼 열발가락 열불 시대로 나눠진 것처럼 전 세계가 나눠지고 있을 때 이 마지막 때 돌의 나라가 마지막 나라가 남게 됩니다. 돌의 나라, 바로 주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면 그 모든 발가락, 전 세계의 모든 나라와 그 모든 세상 모든 열방과 모든 민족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예언이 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바다에서 나온 넷째 짐승, 바로 로마 제국에 대한 말씀으로 이 시대와 역사와 모든 걸 주관하시는 이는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걸 깊이 깨달아 주님 앞에 겸손히 낮아져서 주의 말씀대로 이 마지막 때 선한 도구로 선한 병기로 귀하게 끝까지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